자, 3번부터 풀어봅시다. 아, 요거는 위에 1차식을 y에 대한 식으로 정리하세요. Y는 x 플러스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 밑에 있는 2차식에 대입하세요. X제곱 플러스 x, x 플러스 4, x 플러스 4의 제곱은 7. 이거를 쭉 푸시면 3x제곱 12x 플러스 9는 0, 3으로 나눌 수 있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 해봐요. 자, x가 두 개 나오죠? 그러면 x가 3일 때 y는 1, 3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근데 이 해가 요 밑에 있는 연립방정식을 만족하는데 a랑 b가 둘 다 자연수가 돼야 된대요. 그러면 자, 봐봐요. 저는 이 두 개의 답 중에 요거를 대입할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x 마이너스 3, y 1 대입해봐요. 마이너스 3 플러스 1 플러스 a가 0이 되는데 이때 a 자연수 2가 나오죠. 근데 x 마이너스 1, y 3을 대입하잖아요. 그러면 a가 자연수가 안 나와요. 음수가 나와요. 예, 그래서 요게 정답이고 3 마이너스 3, 1 요게 정답이고요. 밑에도 넣어주시면 여기다가도 대입하면은 b를 구할 수 있겠죠, 여러분? B를 구해보세요. 오직 한 쌍의 해를 가진다. 자, 그러면 얘도 정리해서 대입 한번 해보자. 제가 여기다가 쓸게요. 어차피 문제는 여러분 알고 계실 테니까. X는 2y 플러스 3이고요. 요거를 x에 다 대입을 해요. 2y 플러스 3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a. <clears throat> 자, 이거를 싹 정리해가지고 다 좌변으로 넘기면 5y 제곱 12y 9 마이너스 a는 0. 근데 이게 x, y가 한 개여야 x도 한 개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한 쌍이라는 거는 x 하나, y 하나 이렇게 하나만 세트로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y가 근을 하나 가져야 되네. 근데 지금 2차 방정식인데 y가 하나 되려면 중근이죠. 아, 중근이면 딱 떠오르는 거 있어야지. 판별식 d가 0이다. 요거 한번 해봅시다. 짝수로 할게요. 36 마이너스 5, 9 마이너스 a가 0이다. 저 여기서 a 값 구하시면 됩니다. 계산해보세요. 그 다음에 5번인데요. <clears throat> 만족한 순서쌍 다 구해버려. 아따. <laughs> 자, 일단 인수분해 되는 2차식을 인수분해 할게요. 위에가 인수분해 되거든요. 그러면 첫 번째 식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자, 그러면 x가 2y, 여기 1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x가 마이너스 y. 요거를 자, 1번 x, 2y를 두 번째 2차 식에 대입하세요. 그러면 4y제곱, 2y제곱, 12. 그러면 12. 그러면 2. Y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요. 그럼 이때 x는 여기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봐요. X랑 y랑 부호가 같죠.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나오죠. 이렇게 세트 찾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대입하시면 y제곱 플러스 12는 12는 4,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 근데 이때 요거를 대입하시면 x가 부호가 반대로 나오죠. 마이너스 플러스 2 무엇이라고요? 복호동순이다. 자, 그러면 이제 순서쌍 만들어 봅시다. 여기 정답이에요. 아, 이거까지 써줘야 되나? 순서쌍. 자, <laughs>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 2 루트 2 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총 4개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6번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최대값. 그러면 얘도 2차 방정식을 위에 거를 인수분해를 해야지, 그지? 3y y는 0. 자, 1번 x는 3y. 그러면 두 번째 2차식에다가 다 3y를 대입해 x에. 그러면 9y제곱 9y제곱 2y제곱은 60. 그러면 60 y제곱은 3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죠. 그러면 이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3이죠. 다음 두 번째 x는 y, y에다 다 대입해. Y제곱 3y제곱 2y제곱은 60, 6y제곱은 60, y제곱은 10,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x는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근데 이제 알파 플러스 베타를 최대가 되려면 xy가 최대여야겠네요. 그죠? 그렇다면 만약에 이제 어쨌든 마이너스는 빼야 돼, 그지? X가 3루트 3이고 y가 루트 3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4루트 3이고요. 루트 10, 루트 10 더하면 2루트 10이죠. 그럼 여러분 2루트 10이랑 4루트 3 중에 뭐가 더 클지 찾아보세요. 정답은 아마 두 개 다 있을걸? 둘 중에 어떤 게 최대값일지 여러분 비교해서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8번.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는 내가 너무 많이 푸는데. <laughs> 8번 봅시다, 여러분. 8번이 지금 자리 부족. 8번을 그럼 제가 여기다가 풀어볼게요. 8번이에요. 연립방정식을 그러면 인수 밑에 있는 식을 두 번째 식을 인수분해 하세요. 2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는 0. 첫 번째 x, 저는 이거 왜 y? 나는 왜 y 눈으로 했지? 저희가 한 거대로 해볼게요. 여기서 y는 x 구할 수 있죠. y에 전부 다 x를 대입하세요. X제곱, x제곱, x제곱은 21. 아, 왜 y로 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3x제곱은 21, x제곱은 7. 뭔가 제가 풀다가 너무 x는 으로만 쓰는 것 같아서 변주를 줬던 것 같아요. 한번 심심해가지고. 그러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마이너스 2x. 아, 아니다. 이거 분수 나와서 이렇게 했다. 그지? X 눈으로 하면 마이너스 2분의 y가 나와요. 저 분수가 싫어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다 y 눈으로 이번에는 주어가 바뀐 거예요. 네. 약간 좀 영어 잘하는 것 같았어. 그지? 아니야? 그렇다면 어쩔 수 없죠. 는 21. 이거 이제 위에 있는 식에다 대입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7. 7. 네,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근데 이때 y는 부호로 바꿔야 돼. 마이너스 플러스 2 루트 7. 이때 모든 값을 구해보래. x 마이너스 y를. 근데 얘들아 잘 봐봐. 여기서는 x 빼기 y가 이게 x가 루트 7이면 y가 루트 7이니까 항상 값이 같잖아요. X 빼기 y 하면 여기서는 0이 나와. 0밖에 안 나와. 나올 수 있는 게. 자, 그럼 여기서 빼보자. X 마이너스 y. 루트 7에서 2 루트 7을 빼면은 3 루트 7이고요. 자, 또 마이너스 7에서 플러스 2 루트 7을 빼면 마이너스 3 루트 7이죠. 그래서 총 3개. 0, 3 루트 7, 마이너스 3 루트 7 이렇게. 그 다음에 9번을 봅시다. 직사각형이 있는데 가로 세로를 모르겠어. 그지? 가로를 구하래. 가로 세로 길이차. 활용이 쉽지 않죠. 직사각형을 그려보고요. 이 직사각형 대각선이 지금 10이고요. 저는 가로를 x, 세로를 y라고 했어요. 근데 이게 A고 지금 A 직사각형, 그다음에 B 직사각형은 어떻게 했냐면 얘를 늘렸대요. 가로 세로 다 늘렸대? 그렇네. 가로 세로를 다 늘려가지고 그러면 요게 x 플러스 2, 요게 y 플러스 2 이렇게 되죠. 근데 원래 기존에 있었던 a보다 32만큼 크다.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얘들아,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한번 해보자. 피타고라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00이 되고요. 그 다음에 원래 있었던 넓이가 xy잖아요. 여기에 32를 더하면 새로운 넓이 x 플러스 2, y 플러스 2 이렇게 된다는 거 아닙니까? 밑에 식을 살짝 정리해주면 이게 xy가 사라지거든요. 2x 플러스 2y는 28이 돼요. 아니, 지금 요거를 제가 정리한 겁니다. 그러면 x 플러스 y는 14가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y는 14 마이너스 x죠. 그럼 요거를 첫 번째 2차식에 대입을 해요. 오, 진짜 너무 즐겁다. 은 100. 은 100. 네. 그래서 이거를 전개를 쭉 해주면은 x제곱 196 28x x제곱은 100. 그러면 얘네를 쭉쭉 써가지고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48은 0. 이제부터 여기서부터 너네가 해. <laughs> x 인수분해해서 구하시고요. 그 구한 x를 여기다가 대입하세요. Y가 나와요. 그럼 가로 세로 길이 차 구하세요. 고고! 자, 그 다음에 11번 두 자리 자연수. 아, 이거는 뭐 이제 10번 질문이 인데 제가 넘어간 거죠. 그럼 10번 먼저 할게요. 10번을 풀어봅시다. 사각형 있대. 큰 거 작은 거. 오케이. 큰 거 한 변의 길이. 전 그만 큰 거를 X로 할게요. 이거 약간 그림 그리기 좋은 것 같아. 제가 이번에 한번 바꿔봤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작은 거는 정사각형. 이번에는 Y. 자, 넓이 합이 32. 오케이. 어? 아, 둘레 합이 32. 4x 플러스 4y는 32. 넓이 차. 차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지. 는 16. 저는 이거 어떻게 풀었냐면요, 여러분. 곱셈 공식 이용해서 풀었어요. 한번 그냥 심심해가지고 변주를 줘봤어. 인수분해 해갖고 이렇게 8을 대입했어요. 8 x-y는 16. 그럼 x-y가 2잖아요. 그리고 x 플러스 y가 8이잖아요. 이걸 연립했어요. 더해서 2x는 10, x는 5. 이렇게 풀었습니다. 뭐 안 될 거 없죠? 네. 어차피 다 자연수니까. 네. 자, 그 다음에 11번은 제곱의 합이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원래 숫자를 x, y라고 해보자. 바꾸는 수는 그러면 yx가 되겠죠? 근데 각 자리 제곱하면 37. X제곱, y제곱은 37.
그 다음에 원래 숫자가 얼마냐면 얘들아, 너네 원래 숫자를 구하는 방법 알고 있니? 10의 자리 숫자랑 1의 자리 숫자 바꾼 수랑 처음 수의 합이 77이래. 그러면 혹시 67이라는 숫자는 60 더하기 7이라는 거, 아, 요 정도는 아시겠죠? 네, 그래서 xy라는 숫자는 얘들아 실제로 값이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yx면은 10y 플러스 x죠. 그러면 요거의 합이 77이다. 자, 이제 요 두 놈을 연립하면 됩니다. 요 두 놈을 연립을 할 건데 얘를 싹 정리하면 는 37, 그 다음에 이게 11x, 11y, 77이거든요. 그래서 11로 나누면 x 더하기 y가 7이고요. 얘를 또 y는 7-x로 정리해서 y에다가 7-x를 대입하는 거야. 다 똑같아요. 다 지겨울 만큼 똑같아. 그래서 얘를 쭉 정리해서 풀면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와요. 그러면 그때 x를 구할 수 있는데 두 개가 나오겠지. 근데 그 중에 큰 게 x야. 왜냐면 처음 수의 10의 자리 숫자가 x가 1의 자리 숫자 y보다 크거든. 그래서 여러분 요거 2차 방정식 풀어가지고 x 구해가지고 y에다가 요거 x 나온 거 대입해가지고 원래 숫자를 구해보세요. 그 다음에 12번을 보겠습니다. 처음 가로 길이. 그러면 처음 가로 길이를 x라고 합시다. 요게 x, 세로는 y. 그러면 늘어난 거 x만큼 늘어났고 여기는 y만큼 늘어났네. 그래서 어떻게 했대? 96이 됐대, 넓이가. 처음에는 둘레가 얼마였냐면 둘레가 22. 자, 여러분 둘레는 가로 세로의 합의 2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걸 찾아야 돼요. X 플러스 y는 11이다. 그리고 2x에 2y를 곱하면 넓이가 얼마가 된다? 96이 된다. 오케이. 그러면 4xy가 96이다. 그럼 xy는 24다. 그런데 요 위에서 y는 11-x로 정리할 수 있죠. 그러면 y에다가 11-x를 대입해 주시고요. 여기서 또 2차 방정식 풀어가지고 x를 구해주세요. 근데 그때 가로가 세로보다 길거든요. 그래서 큰 x가 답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x를 구하시는 게 답이기 때문에 y를 굳이 안 구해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11, 12.
11번은 이제 밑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그러면 얘가 x 마이너스 3y, x 마이너스 2y는 0. 자, 첫 번째 x가 얼마일 때? 3y일 때. 그럼 다 3y를 대입해. 너무 쉽지 않아. 자, 한 번에 대입해서 여기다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8y제곱은 16이 돼요. y제곱은 2가 되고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됩니다. 자, 그럼 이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고요. 정답 쓸 때 복, 호, 동, 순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2y일 때 2y 대입하시면 4y 제곱은 16, y제곱은 4, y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여기도 마찬가지로 복, 호, 동, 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12번 볼게요. 이거는 위에 인수분해 하시면 2x 마이너스 y, x 마이너스 y는 0. 그럼 제가 여기도 x로 하면 분수가 나오거든요. Y로 했어요. 이것도 2x. 그럼 2x를 대입하시면 밑에 식에 대입하시면 7x 제곱은 28. 그러면 x제곱은 4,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그러면 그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4. 마찬가지로 복호 동순이고요. 두 번째 y는 x. 그러면 4x 제곱은 28, x제곱은 7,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마찬가지로 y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복호 동순입니다. 예. 15. 이거는 저 그냥 시키는 대로 했는데 사실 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런 문제가 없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있었는데 기억을 못하는 건지. 아, 새로운 문제 같아요. 그래서 시키는 대로 해봤어. X 플러스 y를 u로 놓고 xy를 v로 놓으래요. UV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변형해보세요. 근데 여러분 사실 x 플러스 y가 u면 이게 곱셈 공식의 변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변형 공식을 이용한 거야. 그럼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냐면 네모칸에다가 아이고 u제곱 마이너스 2v. 근데 지금 v가 6이잖아요. v는 어차피 6이야. 6, 6. v에 6을 대입해봐. 그러면 얘들아 u제곱 마이너스 12가 13이다. 그러면 u제곱이 25니까 양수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면 u가 더 플러스 마이너스 x 플러스 y잖아요. 더했을 때 5, 곱했을 때 6. 너무 2, 3 아닌가?
반대로 3, 2. 그 다음에 더했을 때 마이너스 5, 곱했을 때 플러스 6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죠? 16번은 여러분 시켜보고 싶은데 또 저한테 모르겠다고 하실 것 같아서 똑같이 x 플러스 y를 u, x, y를 v 치환해보자. 그러면 u제곱 마이너스 2v가 10이고요. 그 다음에 u 마이너스 v가 약간 그거 생각나. U, V, I, love, U. 아이유 love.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아이유 팬인 걸로 할게요. 예. 여기서도 그러면 우리 V가 지금 U-1이 V잖아요. 얘를 U를 대입해. 아, V에다가 요거를 샥 대입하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U제곱 2 U-1은 10. 얘를 약 열심히 푸세요. 그러면은 2차 방정식이 나와요. U제곱 마이너스 2U 8은 0. 이휴. 재미없었어? 미안해. U는 4 또는 U는 마이너스 2. 네, 그러면 여기서 V를 구할 수 있죠. V가 얼마가 되느냐? U가 4면 V가 3. U가 마이너스 2면 V가 마3. 그러면 이제 X 플러스 Y가 4잖아요. 더했을 때 4고 곱했을 때 3. 아, 이거는 XY가 딱 보니까 3, 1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순서를 바꿀 수 있으니까 x1, y3. 자, 그 다음에 더하면 마2, 곱하면 마3. 아, 이런 애가 누가 있을까? 곱하면 마3이래. 그럼 1, 3? 1, 3인데 3이 마이너스네. 오케이. x1, y 마이너스 3, x 마3, y는 1. 이렇게 정답이 총 4쌍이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지금, 네, 여기까지 할게요.